안녕하세요. 여기는 기흥의 산골다육입니다. 산골다육이 저번 일주일 전에 이제 세트와 이제 금땡이들을 이제 보여드렸는데 너무나 빨리 <laughs> 빨리 빨리 없어져, 그러니까 신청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이 너무 많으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또 사장님 다시 또 구성을 해주셨어요. 이번에도 7종에 35,000원 무료 배송으로 아이들이 뭐 창도 포함되어 있고 금도 포함되어 있고 아이들 그렇게, 그리고 아이들이 다 묵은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어떤 거는 막 뭐 밭에서 뽑아서 제가 막 화분에도 같이 심은 것도 있고 해서 묵은 아이들이거든요. 그 묵은 아이들 받아보시면 되고요. 되도록이면 사장님이 분채 배송할 수 있는 거 분채 배송해 주신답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뭐 분갈이는 나중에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귀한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광옥금이랍니다. 광옥금. 근데 이 광옥 꽃이 이렇게 예쁘네요. 와. 네, 이 아이도 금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좀 거의 굉장히 오래된 아이인데 얘는 좀 금기가 좀 사라졌는데 이 아이는 금기가 엄청 많이 들었죠. 광옥금이랍니다. 자, 우리 세트 보러 갈게요. 자, 문자나 전화로, 되도록 문자로 주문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문자. 그리고 전화로 찜하시고, 뭐 갖고 오신 분은 가까 뭐 가지러 오셔도 괜찮습니다. 자, 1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모든 세트는 다 7종이 들어가 있고요. 택배비 포함 35,000원입니다. 요번에도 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이들이 뭐 이런 거 포트를 보시면 안 돼요. 이런 빨간 포트 있어도 이 사장님만 1년 이상 키워오신 거예요. 오시던 거라서 뭐 짱짱하면 뭐 말할 것도 없고, 이 파란색 보세요. 거의 빨간색 돼가고 있죠 지금. 이건 지금 파란색 같은 건 지금 밭에서 뽑아오셨는데, 자, 분채 갈 거니까 그대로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1번에는 페리도트가 있어요. 아, 이쁘죠? 페리도트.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슈퍼 미니마, 슈퍼 미니마입니다. 이렇게 슈퍼 미니마 군생. 그 다음에 멀로도 3두 군생이죠. 자, 레드베리. 얘는 메비나금 파랑새. 이 아이 진짜 묵은 아이예요. 요런 파랑새 보기 힘드셔요. 그 다음에 마디바 이두. 마디바 색깔 진짜 이쁘죠. 이렇게까지.
한번 이거 따로따로 계산하면 좀 엄청난 아이들인데 이 시기에 이렇게만 살 수 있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시기에만 살 수 있는 가격. 자, 이제 2번 세트입니다. 2번도 7종이고요. 무료 배송이 35,000원, 아니 35,000원에 무료 배송입니다. 연봉 4두, 5두 정도 되는 군생이고요. 이 아이가 블랙탑 창입니다. 까만. 그 다음에 한스봉황입니다. 한스봉황. 창이 두 개나 들어있네요, 여기는요. 그 다음에 오렌지 몰로인데, 저 요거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이게 작은, 그러니까 여기 뭐 다른 매니아님들이 이거는 진짜 오래된 거라고 묵어서 이렇게 색깔이 오렌지 몰로. 이거는 작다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 2, 3년 키우시고 다육이를 접하신 분들은 다육이가 묵을수록 작아진다는 거 아실 거예요. 오렌지 몰로. 파랑새, 빨간색 돼가고 있죠. 얘도 묵은아이, 레드베리, 이 아이는 파스텔입니다. 파스텔 3두 군생. 아, 구성 너무 좋죠? 2번입니다. 자, 3번 세트예요. 3번 세트. 여기도 구성이 좋네요. 멀로 3두 군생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스키네리라는 아이예요. 스키네리. 이 아이도 진짜 농군에 심어놓으면 정말 멋진 아이죠. 스키네리. 메비나 군생. 아직 색이 너무 이뻐요. 그다음에 메비나 금이 있고요. 얘는 로즈 가네 창입니다. 로즈 가네 창. 좀 조금이 창. 그 다음에 리틀 장미 금이 있고요. 얘는 에샤가 두 종류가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에샤가 있고 빨개지는 에샤가 있고요. 다른 요 아이는 이렇게 맑은 톤을 갖고 있는 에샤라는 아이입니다. 3번 세트였어요. 자, 4번 세트인데요. 와, 여기도 장난 아니죠. 이 시에라 보세요. 와, 이거는 다 사장님이 다 묵힌 아이들이에요. 묵힌 아이들. 자, 이 아이가 파이브스타 군생인데요. 6두 군생. 얘가 돼 있는 파이브스타. 파랑새예요. <laughs> 파랑새. 빨강새 됐죠. 와. 그 다음에 리가 군생입니다. 리가 꽃 진짜 이쁩니다. 리가.
이게 파랑새가 제일 먼저 파는 것 같지 않아요?
메비나금.
이것도 요새.
파랑새가 너무 이뻐요. 그래서 멀로, 얘도 멀로, 얘도 묵은 아이죠. 얘는 한스봉황입니다. 작지만 얘도 묵은 아이죠. 한스봉황. 그리고 시에라 대박이죠. 너무 예뻐요. 이건 좀 분갈이 좀 하시고 물 좀 한번 주면 참 피어날 것 같아요. 시에라. 자, 이 아이가 4번 세트입니다. 자, 5번 세트입니다. 아르제 군생이 있고요. 건강하죠? 자, 이 아이가 마리아예요. 마리아. 마리아 창인데 이 아이는 또 사이즈가 커요. 마리아 창. 네, 파이브스타 군생이 있고요. 이거 딱 폈어요. 그 다음에 마리 늑은 군생.
여기도 파랑새가 있네요. 파랑새. 아우 이뻐라. 시에라 군생이 있고요. 너무 이쁘죠, 시에라. 이 시에라는 이런 맛에. 요 아이는 버클리 금입니다. 와, 금까지 7종에 35,000원 무료 배송입니다. 자, 이번에는 6번 세트 다, 요번에는 다 7종으로 돼 있어요. 이게 아우렌시스 군생입니다. 아우렌시스 군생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퍼프예요. 퍼프. 보시죠. 그 다음에 웨스트 레인보우, 오렌지 멀로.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. 진짜 그 묵은 아이라고. 오렌지 멀로, 메비나금, 창철화, 얘는 나나미 후크 미니 군생. 이렇게 7종입니다. 6번. 이번에는 7번 세트입니다. 7번에 7종. 자, 퍼프예요. 요 퍼프들. 얘네들 가을 되면 더 색깔 더 들어가죠. 얘네들 퍼프. 주황색으로. 지금 여름인데도 이렇게 이쁜데, 가을 되면 이게 주황색으로 변한대요. 이 아이들이 진짜 이쁜 아이들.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이고요. 얘는 집시 군생입니다. 집시 군생. 그 다음에 화이트 그리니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디바 이두 군생이고요. 마리드금, 그 다음에 버클리금 이두가 있습니다. 7번 세트예요. 자, 이제 8번입니다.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이고요. 퍼프. 이 아이가 가을 되면 주황주황해진대요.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? 플레리 블랑. 이 목대 보이시죠? 목대. 이렇게 군생 목대. 아, 목대 엄청 꿀벅지예요. 플레리 블랑 군생이고요. 그 다음에 멀로. 아우 이뻐요. 너무 좋아요. 그 다음에 라레가, 마리아 SP, 그 다음에 웨스트 레인보우까지 7종 8번입니다. 이번에는 9번이에요. 9번. 자, 먼저 스키네리가 있고요. 네, 스키네리 지금 좀 빠졌어요. 수형은 정말 예쁩니다. 멋지죠? 이 정도. 그 다음에 카시오 접근 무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핑키예요. 핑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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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그다음에 에벗이라는 아이인데 군생인데 굉장히 예쁩니다. 이거. 그다음에 오렌지 멀로. 아우, 이거 단단해진 거 봐요. 와, 짱짱짱짱하죠. 진짜 오래된 아이예요. 웨스트 레인보우가 있고요. 그다음에 아르제 군생까지 7종 9번입니다. 자, 마지막입니다. 10종까지만 준비되어 있어요. 자, 마지막까지 기다리셨으니 또 좋은 아이들로 보여드릴게요. 10번 라즈아가가 있고요. 아이들이 굉장히 묵은 아이예요. 라즈아가. 그 다음에 이건 누다입니다. 사이즈 크죠? 누다. 그 다음에 연봉 군생, 4도 군생이고요. <laughs> 공주야. <laughs> 메비나 금이 있고요. 얘는 마리아 창입니다. 마리아 창. 그 다음에 멀로. 너무 이쁘죠? 와. 자, 카시오 적금 무지가 쌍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7종에 35,000원의 무료 배송으로 분채 배송 갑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연락 주시고요.